고산내청 덕분에 목숨을 건졌어. 이 시계를 받게. 아닙니다.
새벽 폭설 속 딸약값 8만원이 없어 뛰던 남자. 그 10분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프리랜서 간병인 강민수, 폭설 때문에 택시도 오지 않는 길을 뛰다 눈 속에서 쓰러진 폐지 줍는 노인을 발견합니다. 빨리 가야 했지만 그냥 지나치지 않았어요. 노인을 부축해 편의점까지 데려가고 부축했어요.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손목시계를 풀어 건네줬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그래, 받아두게. 민수는 한사코 거절했지만 노인이 손에 쥐어줬어요. 호출 장소에 도착했는데 그곳은 대기업 회장의 집이었어요. 민수가 시계를 보며 시간을 확인하는 순간 박서준 회장의 눈이 커지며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 시계 도대체 어디서 난 겁니까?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글을 눌러주세요.